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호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늘 좀 힘든 시기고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아이들 음악회에 오게 된 이유는 이제 그 지휘자 홍영상 선생님과 저하고 굉장히 오랜 인연이 돼서 오늘 이 자리를 초대받게 되어서 노래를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만나게 돼서 영광이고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 얼마나 많은 연습과 얼마나 많은 노력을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우리 아이들이 준비했는지 제 나오기 전에 스테이지를 보셨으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합창할 때 여러분들이 환호보다 더 뜨거운 박수로 우리 아이들 무대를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인 행복을 주는 사람이라는 곡 여러분들에게 선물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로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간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호중이었습니다.